안녕하세요. 노후의 행복, 복을 부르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꼭 알고 계셔야 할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어르신들을 노리는 보이스피싱 수법이 점점 더 교묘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전화 한 통으로 수천만 원을 잃는 일이 지금 이 순간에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나는 안 당할 거야 라고 생각했던 분들도 실제로 피해를 보고 계십니다. 이 영상에서는 실제 피해 사례와 함께 보이스피싱 범인들이 어떤 식으로 접근하는지, 그리고 그걸 어떻게 막을 수 있는지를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단 한마디 말로도 피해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을 아시게 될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전화 한 통이 제 인생을 바꿨습니다. 그날은 평범한 아침이었고 저는 아침에 텃밭을 다녀온 후 따뜻한 차를 마시며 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전화벨이 울렸고 발신자에는 농협은행 본점이라는 이름이 떴습니다.
농협은행입니다. 고객님 계좌에서 이상 거래가 감지되어 본인 확인을 위해 연락드렸습니다.
목소리는 너무도 정중했고 제가 거래하는 은행이라 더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제 이름을 정확히 말하고 계좌번호 일부까지 알고 있어서 정말로 은행 직원인 줄 알았습니다.
혹시 최근 해외 결제를 하신 적 있나요? 현재 고객님 명의의 계좌에서 해외 결제가 진행 중입니다.
저는 깜짝 놀라서 그런 적 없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그 직원은 계좌를 즉시 보호하기 위해 주민등록번호와 전체 계좌번호 그리고 보안카드 번호를 알려달라고 했습니다. 그 말에 저는 망설였지만 지금 조치를 하지 않으면 4천만 원 전액이 인출될 수 있습니다. 라는 말에 너무 놀라 그대로 모든 정보를 전달해 버렸습니다. 그리고 약 20분 뒤 은행에서 진짜 전화가 왔습니다.
고객님, 오늘 오전에 4,200만 원이 다른 계좌로 빠져나갔습니다. 본인이 하신 거래가 맞나요?
그때서야 저는 뒤늦게 사기를 당한 것을 알았습니다. 손이 떨리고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그 돈은 제가 30년 넘게 모아온 노후 자금이었습니다.
저는 금융범죄 전담 경찰입니다. 보이스피싱 수사는 10년 넘게 해왔고 이 사례는 결코 특별하지 않습니다. 이런 일이 매일 전국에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 영상에는 실제 피해자들이 어떤 상황에서 속았는지, 범인들은 어떤 말투로 다가오는지, 그리고 어떻게 막을 수 있는지가 담겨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이런 피해를 당하지 않는 방법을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꼭 시청해주세요. 정말 간단한 한마디가 수천만 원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보이스피싱은 이제 단순히 어르신들을 속이는 수준이 아닙니다. 전화번호는 실제 은행 대표번호와 같고 목소리는 AI로 합성되어 점점 더 정교해지고 있습니다. 피해자 대부분이 나는 절대 안 당할 줄 알았다라고 말합니다. 또 다른 사례를 소개합니다.
70대 후반의 정순자 어르신은 서울중앙지검이라는 이름으로 온 문자를 받았습니다. 문자에는 정순자 씨가 사기 혐의 조사 대상이라는 내용과 함께 링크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어르신은 깜짝 놀라 링크를 클릭했고 자동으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상대는 자신을 검찰 수사관이라고 소개하며 말했습니다.
정순자 씨 명의의 통장에서 마약 밀매 자금이 오간 흔적이 있습니다. 협조하지 않으면 체포될 수 있습니다. 계좌를 보호해야 하니 당장 다른 안전 계좌로 돈을 옮기셔야 합니다.
공포에 질린 정순자 어르신은 그 말만 믿고 전 재산을 이체해버렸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연락은 두절되었고 은행에 가서 확인하자 이미 전액이 인출된 뒤였습니다. 이번에는 감정을 자극하는 수법입니다. 박영숙 어르신은 어느 날 전화를 받았습니다. 수화기 너머에서는 흐느끼는 젊은 여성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엄마, 나야, 큰일 났어.
그 목소리는 분명 딸 지민이의 목소리였습니다. 놀라서 지민아 하고 부르자 중간에 남자가 전화를 바꿔받았습니다.
지금 따님이 마약 사건에 연루되어 있습니다. 협조하지 않으면 다시는 못 볼 수도 있습니다. 당장 합의금 명목으로 1,000만 원을 보내세요.
놀란 박 어르신은 덜덜 떨며 통장과 도장을 들고 은행으로 갔습니다. 직원은 이상함을 느끼고 물었습니다.
할머니, 어디로 돈을 보내시려는 거예요?
딸이 지금 큰일이 나서요. 구해줘야 돼요.
직원은 바로 경찰에 신고했고 실제 딸은 학교 수업 중이었다는 사실을 확인해 어르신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그나마 다행이었던 경우였죠. 요즘 보이스피싱 수법은 점점 더 교묘해지고 정교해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은행 사칭형입니다. 은행을 사칭해 전화를 걸어와 고객님의 계좌에서 이상 거래가 감지되었다며 본인 확인을 요구합니다. 이 과정에서 이름, 계좌번호, 보안카드 번호 등을 유도해 빼내는 수법입니다. 두 번째는 검찰이나 경찰을 사칭하는 경우입니다. 범죄에 연루되었다거나 마약 자금이 당신 계좌를 통해 흘러갔다며 협박합니다. 이어서 자산을 안전하게 보호해야 한다며 다른 계좌로 이체를 유도합니다. 세 번째는 자녀 납치형입니다. 자녀의 목소리를 AI로 합성해 엄마 나야, 큰일 났어라고 울먹이며 전화를 걸어옵니다. 혼란에 빠진 피해자는 실제로 딸이나 아들의 목소리로 착각하고 돈을 송금하게 됩니다. 네 번째는 카카오톡이나 문자 메시지를 이용한 링크형 사기입니다. 검찰이나 금융감독원 등의 이름으로 문자가 오고 여기에 포함된 링크를 누르면 가짜 페이지로 연결돼 개인정보가 자동으로 유출됩니다. 다섯 번째는 앱 설치를 유도하는 수법입니다. 금융보안이나 안전한 이체를 위한다며 특정 앱을 설치하게 만들고 그 앱을 통해 휴대폰의 모든 정보를 탈취하는 방식입니다.
피해를 막기 위한 가장 확실한 세 가지 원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전화로 돈 이야기가 나오면 무조건 끊고 직접 은행에 확인하세요. 둘째, 문자로 온 링크는 절대 클릭하지 마세요. 특히 검찰, 금융감독원 등 권위 있는 기관을 사칭해도 일단 의심해야 합니다. 셋째, 의심스러울 땐 112에 바로 전화해 사건 접수가 된 일인지 확인해 보는 게 좋습니다. 금융사기 전문 수사관 김동혁 경위는 이렇게 말합니다.
최근엔 어르신들 목소리를 미리 녹음해 AI로 합성해 자녀처럼 속이는 경우도 많습니다. 심지어 수화기 너머에서 울고 있는 것처럼 보이게 효과음을 넣기도 하죠.
이제는 목소리조차 믿을 수 없는 시대입니다. 은행 창구에서도 이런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국민은행 한 직원은 말합니다.
하루에 2, 3건은 어르신들이 전화를 받자마자 다급하게 찾아오세요. 딸이 위험하다, 검찰이 내 계좌를 조사한다는 말씀을 하시는데 대부분 사기입니다.
마지막으로 피해자분들의 생생한 목소리를 전해드립니다.
그때 그 말만 안 했어도 정말 안 당했을 텐데요. 제 보안카드 번호는 알려드릴 수 없어요. 딱 이 한마디만 했어도 내 잘못이 아닌데도 스스로를 계속 탓하게 됩니다.
이런 피해를 막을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은 가족 간의 약속입니다. 이상한 전화 오면 무조건 나한테 먼저 전화해요. 이 말만 서로 주고받아도 수천만 원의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당신이 바로 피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 한마디로 이 모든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잠깐만요. 확인해보고 다시 연락드릴게요. 이 말 하나면 충분합니다. 전화 한 통이 인생을 바꿉니다. 오늘 이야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다음에도 어르신들에게 도움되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노후의행복 복을 부르는 이야기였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평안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